안녕하십니까. 랜드카티비입니다. 자, 오늘 구백육십삼 회 로또 목요일 꿈이 들어왔는데요. 오늘 날짜는 이천이십일 년도 오월 십삼 일입니다. 자, 꿈에, 어, 제가 전화 통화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누구랑 통화를 했냐면, 어, 충남 홍성군에서 전화가 왔고요. 어, 예전에 제가 과거에 합창단을, 어, 했던 그 시절에 친했던 젊은 여자분이 계십니다. 예, 알토 파트고요. 예, 이분과 전화 통화를 합니다. 지금은 연락이 끊긴 지 삼 년 정도 됐습니다. 예, 제가 이 남녀 혼성 합창단인데, 네, 여기를 안 다닌 지 삼 년째 됐기 때문에, 예, 삼 년 연락 끊긴 지 삼 년째 됐습니다. 네, 이 여자분은 김씨성을 가진 분이고요. 이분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갑자기 바뀌어서 땡땡씨 하고 제 이름을 부릅니다. 어, 솔로 못할 거 아니냐. 노래하지 말라. 어, 공연까지 오 일밖에 안 남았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듣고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아니라고, 노래할 수 있다. 어, 나는 세 번 보면 다 외워서 할 수 있다. 요렇게 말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말을 하고 대화를 하는, 전화로 대화를 하는 내용을 꿈에서, 어, 꾸고 이렇게 소리로 들었습니다. 예, 뭐 본 것은 아니고요. 예, 전화 통화하는 소리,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네, 요것을 숫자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충남 홍성군 지역번호 전화번호를 보면 사십일 번이고요. 이렇게 어떤 지역명이 나올 경우, 어, 요것을, 어, 빠삐용님께서 이렇게 해석을 해주셨습니다. 십칠 번과 삼십팔 번이라고요. 네, 그리고, 어, 예전 과거의 일이 꿈에 나오면, 과거에 관련된 꿈이면 이십사 번이 과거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월수도, 예, 출현이 가능합니다. 또, 어, 합창이죠. 합창단 이 번입니다. 네, 그리고 젊은 여자, 또 아는 사람이죠. 제가 친했던 사람이니까. 예, 젊은 여자이고 아는 사람이다. 예, 그런 상황인 경우 십칠 번과 삼십육 번입니다.
자, 전화 통화를 하는 상황, 어, 십일 번, 삼십칠 번, 삼십구 번, 네, 그리고 새하얀 수에서는 이십삼 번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연락 끊긴 지 몇 년째라고요? 예, 삼 년째, 삼 번. 그리고 요렇게 연락이 좀 오랫동안 안 됐던 사람이 꿈에 관련되어 나오면 장기 미출수가 출현을 합니다. 오랫동안 안 나왔던 숫자가 나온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갑자기 바뀌어서, 예, 바뀌어서, 예, 뭔가 바뀌었다, 바뀐다, 뭐 이러면은 나오는 숫자입니다. 삼십칠 번, 사십 번. 자, 그 다음에 제 이름을 부르죠. 예, 랜드캇 이름을 부릅니다. 그러면 어, 랜드캇 고유의 숫자도 해당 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 이십팔 번, 사십이 번. 그리고 이름을 부르면 이름이니까 일단 이십사 번입니다. 자, 그리고 누가 이름을 부를 경우 십삼 번도 새하얀 수에 있네요. 십삼 번. 자, 그리고 어, 솔로, 솔로 못할 거 아니냐. 약간 부정형이죠, 지금. 부정형 문장이라서 지금 이거를 약세로 봐야 할지 조금 고민이긴 한데요. 자, 일단 여태까지 저의 꿈에서 솔로라는 이 단어가 나왔을 경우에는 일끝이 예, 출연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일 번으로 나온 적이 있고 사십일 번으로 나온 적이 있습니다. 솔로를 하는 그런 경우. 근데 못할 거 아니냐 요 말도 약간 애매하고 그래서 예, 그래서 일단은 어, 요 단어 자체를 쓰고 이제 못할 거 아니냐가 이제 부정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빨간색으로 밑줄을 그어놨습니다. 약세일 수도 있다라는 것을 강조를 하기 위해서 빨간 줄과 어, 부정형 문장에 빨간색으로 칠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노래하지 말라고 예, 말을 하죠. 노래는 육 번, 어, 삼십사 번, 삼십구 번인데요. 자, 육 번은 백학수로 육 번 하나 나오고요. 나머지는 어, 삼십사 번은 새하얀 수, 그리고 삼십구 번까지는 조언을 받은 숫자입니다. 그래서 부정형이죠. 이것도 하지 말라라 그래서 빨간색으로 제가 표시를 했고요. 밑줄 쳐서. 자, 그리고 공연까지 오 일밖에 안 남았다라고 하죠. 공연은 어, 백학수에서 삼 번, 이십칠 번, 새하얀 수에서는 삼십사 번입니다.
자, 오 일밖에 안 남았다. 요렇게 어, 뭐 숫자의 그 숫자가 직접 언급이 되면서 안 남았다라고 하면은 직접 언급된 이 숫자는 안 나오고요. 예, 이게 남은 거니까 바로 앞에 있는 숫자까지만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그런, 어, 지금 오 번이기 때문에 오 번은 안 나오고 오 번 앞에 숫자가 나올 것이다 라는 것을 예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어, 사 번이 나올 가능성, 일단 저는 그걸 생각했고요. 그 다음에 어, 조언을 이렇게 받았습니다. 빠삐용님께서 조언을 해주신 부분이 있고요. 네, 오늘 십삼 일이고요. 예, 십삼 일에 들어온 꿈이죠. 그래서 오늘 십삼 일에다가 오 복수, 다섯 복수를 하면 십칠이 되니까 예, 오 일밖에 안 남았다라는 뜻이 십칠이 아닌가 이렇게 해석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대답을 하는 내용이죠. 예, 아니라고, 예, 요, 요것들 아니라고 말을 하면서, 예, 노래할 수 있다. 아까 하지 말라라고 했는데 노래를 할 수 있다라고 제가 다시 말을 합니다. 요런 경우 어, 어쩌면 보볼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어쨌거나 긍정형으로 이렇게 제가 예, 받아서 말을 하는 거기 때문에 결국 이 노래라는 단어는 부정은 아닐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죠. 부정형이 아니라 결국 긍정형으로 가서 네, 가능성이 높아지죠. 예, 노래 육 번, 백학수에서 육 번, 또 새하얀 수에서 삼십사 번, 어, 그리고 조언받은 숫자 삼십구 번입니다. 네, 조언은 요렇게 세 가지 다 받았습니다. 합쳐서. 예, 그리고 나는이라고 스스로를 지칭을 했죠. 그래서 예, 본인의 랜드캇 본인의 고유의 생일 숫자와 만나이 해서 이 번, 이십팔 번, 사십이 번. 예, 그리고 세 번 보면 다 외워서 할 수 있다라고 하죠. 그래서 세, 세 번이니까 예, 삼 번. 그리고 본다라는 게 십일 번과 십팔 번이죠. 또 세 번을 봤다고 하니까 이것이 삼 끝수로 나올 수 있고 혹은 어느 끝수 세 개가 출현할 수 있다라고 이 부분은 또 빠삐용님께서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누가 말하고 있죠? 대답을 예, 랜드캇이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번, 이십팔 번, 사십이 번. 예, 뭐 할 수 있다. 뭐 다 긍정형이죠. 네, 제 꿈에서 긍정형으로 말하는 사람의 프로필은 강세입니다. 예, 나올 가능성이 높, 높다는 얘기죠. 이 중에 적어도 하나.
그리고 대화를 하는 거죠. 예, 물론 전화 통화이긴 하지만 대화를 하고 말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삼 번, 삼십일 번, 삼십삼 번이고요. 또 이것이 목소리로 들리는 거니까 목소리 십팔 번도 해당 사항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스크린샷 화면 캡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꿈은 그래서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짧은 단몽이었고요. 자, 여기서 제가 한참 찾아본, 어, 여기 뒤에 붙인 요 십삼 번 있죠? 요거는 잘 안 나옵니다. 이름 나왔을 때 잘 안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번에, 요번 주 꿈에 또 돌아가신 분이 또 등장을 했기 때문에 혹시나 몰라서 제가 찾아서 여기다 넣은 겁니다. 이제 십삼 번이, 어, 돌아가신 분이 꿈에 나올 경우에 또 나올 수도 있는 숫자이기 때문에 네, 이름수랑 이름 부르는 거랑 이렇게 겹쳤을 때 예, 공통수라서 생각이 나서 제가 찾아서 더 추가했습니다. 자, 그리고 요렇게, 어, 지금 보시면 솔로 못할 거 아니냐 이렇게 부정형 있고 노래하지 말라 부정형이 있지만 이 중에 긍정형으로 풀어진 것은 노래밖에 없죠. 지금 솔로는 얘기가 없잖아요. 예, 솔로에 대해서는 얘기 없습니다. 그래서 어, 아무래도 솔로 요 숫자들이 약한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제가 사실 이 꿈을 꿀 때 일 번도 좀 잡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 번이 좀 약하지 않을까 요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반대로 예, 노래에 관련된 숫자는 좀 강하겠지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정리를 해봤고요. 자, 이제 뭐 며칠 안 남았는데요. 남은 시간 동안 예, 모두 행복하시고 소중한 시간들 되시기 바랍니다. 네, 이 풀이를 도와주신 빠삐용님과 어, 네이버 카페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어, 백학 어플의 도움도 받았고요. 네, 또 자, 요 책자, 예, 책자 로또 당첨번호 내 꿈속에 있다라는 요 책도 도움을 좀 받았습니다. 새하얀 지음 책자이네요. 예. 자, 끝까지 랜드카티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